홍콩 같아. 근데 이것들이 다 뭐야?
<laughs> 이건 말이야. <laughs>
뭘 상하 주연.
아, 이 사랑의 자물쇠 탑이라고. 영원한 사랑을 약속하는 연인들의 작은 이벤트라고나 할까?
치, 사랑 따위 믿다니 우습군.
같이 달자고 할까? 한 대 맞겠지? 그래, 역시 때릴 거야. 아니야, 말이라도 한 번.
음료수 안 줘?
어,
응.
아. <laughs>
음. 이게 뭐야?
저게 그냥 자물쇠라면 말이야. 이건 우리의 스페셜 한정판 자물쇠야.
<laughs> 다른 사람 앞에선 하지 마. 유치해.
음.
음. 음.
야! 우리 집이 저기니까. 어, 왜 이렇게 안 보이지 이거? 아이, 아이. 왜 이렇게 비싸? 오백 원. 아이씨, 아이씨, 봐야 되는데.
맞춰봐.
요거.
어떤 손, 어떤 손.
요거.
기억나. 여기였구나, 아빠.
짜자자! 안 보이잖아. 아이씨, 딱 오백 원밖에 없는데. 아이씨, 아까워라 진짜. 어! 아이씨! 아이씨! 어! 어! 어떻게 바뀌었다! 야, 오백 원! 어떻게? 야! 오백 원!
음. 나오면 만원 콜!
어, 야! 야! 왜 이래? 미쳐서 내려와!
와, 날 가봐!
아우! 아! 뭐야? 아이씨, 미치겠네. 정신 차려, 로미오. 뽀뽀하면 벌금이 백만 원이야. Stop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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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응?
유한?
아가씨, 괜찮습니까?
유한!
유한? 어. 누구냐? 넌.
Lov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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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ou are my special. Lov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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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ove.
I really wanna do it.